안녕하세요. 이애란TV의 이애란입니다. 지금도 추석 연휴입니다. 이번 추석 왜 이렇게 징그럽게 긴 거예요? 정말 지루해 죽겠어요. 그렇지만 저희들이 여러분들을 조금이나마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서 저희 능라밥상에서 접대원으로 일을 하고 있는 장혜경 씨 모셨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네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오늘 일하셨어요?
네.
지금 일하시는 게 적성에는 맞아요?
아, 네. 처음에는 좀, 이렇게, 서비스 입장에서 잘 해보지 못해가지고, 이게 막 웃어줘야 된다, 이런 것, 게 막 부담 가지고 막 그랬는데, 이제 한 3년 정도 하다 보니까, 예, 좀 이렇게 인상도 많이 밝아지고, 마음도, 예, 아, 이게 서비스 직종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, 예, 많이 느꼈고, 예, 이젠 적성에 맞습니다.
한국은 고객이 오케이 할 때까지 이렇게 고객이 왕이다 이런 말이 있어요.
음, 네, 네.
이런 말 처음에 받았을 때 어땠어요?
아, 그런 그 처음에는 북한에서는 그런 걸 못 느껴봐서 처음에는 그랬죠. 아, 뭐 고객이 왕인가 하고 그쪽에서는 사업자나 이런 쪽 그 가진 사람들이 모두 이렇게 권력이 세고 뭐 그런 사람들 쪽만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시민들 뭐 이런 분들이 고객이 왕이다 이런 말은 들어 못 봐가지고 처음엔 좀 낯설었는데 아, 자본주의 사회의 그런 걸 많이 이쪽에서는 이렇다 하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.
이제 고객이 왕이라는 게 느껴져요?
네, <laughs> 네.
왜 왕이에요?
아,
<laughs> 왜 고객이 왕이에요?
아, 그게 생존이, 뭐, 자본주의 사회는 생존 사회니까, 어쨌든 뭐, 고객을 더 그렇게 끌어서 뭐, 팔고 이래야 뭐, 살아남을 수도 있고, 뭐, 그러니까, 이거는 무조건, 네, 예, 그런,
이분이 나한테 돈을 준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나오던 웃음도 자기절로 나오죠.
네.
<laughs> 그래요?
그래가지고, 예,
이분이 나에게 돈을 갖다 준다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나라 속담에 이런 말이 있어요. 공짜라 그러면 배 안의 아이도 손을 내민다 이런 말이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는 왜 사람들이 고객이 왕이라고 하는지, 왜 손님을 보면 웃게 되는지 그걸 깨달았다 이거죠.
네. <laughs> 많이 깨달았습니다.
북한에서는 전혀 이런 일에 종사하지 않았고, 원래 고향이 어디예요?
네, 안 했고요. 예. 원래 고향은 제가 평양이고요. 3살 때 저 아버지 어머니 따라서 그 무슨 좀 토대가 좀 걸린다는 이유로 소개 해가지고 함경도의 샛별이라는 쪽으로 1976년도예요.
그 몇 년도예요?
예, 예, 그쪽으로 예, 소개 가서 지금 함경북도 샛별에서 한 20년 살다가 예, 그리고 나중에 청진 쪽으로 결혼을 해가지고 그쪽에서 5년 살고 그러고 이쪽으로 왔습니다.
아, 음.
네.
샛별이라 그러게 되면
아주 저쪽에 예, 대한민국 땅에서 제일 꼭대기, 예, 아니요, 그 경원이라고 하거든요.
원래 이름은 뭐예요? 정성인가요? 정성이죠, 정성. 경원군?
옛날로 말하면 경원군이라고 하는데, 네, 네,
아, 경원군. 아, 그 샛별군으로. 근데 무슨 토대가 나쁘다 그러는데, 뭔 토대가 나빠요?
네. 저희 아버지 동생, 저희, 그러니까 저한테로는 삼촌 되시는 분이 그 저급양 전쟁 시기에 뭐 군대 기피했다고, 예, 6.25 전쟁 시기에 기피자로 돼 있더라고요.
6.25 전쟁 때?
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 형이 그 뭐 어명을 뒤집어 쓰고, 네,
아니, 동생이 군대 기피했는데 형한테 왜 그 죄를 물어요? 형이 시킨 것도 아닌데.
글쎄요. 그 북한 사회는 어쨌든 이 대한민국하고 엄청 다른 게, 예, 그런 면에서 어쨌든 <laughs> 그래가지고 저희 아버지도 그 평성가학원 종합강장 기사장으로 일했고, 저희 어머니도 그, 네, 그랬어요.
인텔이셨군요.
저희 어머니도 평양무대 졸업하고, 그, 저, 평양시 대성구역에 있는 영북동, 거기서 그 군병원 치과 과장으로 일하고, 그러다가 다 그것 때문에 함경북도 샛별로, 예, 쫓겨간 겁니다.
음,
그래서 저희 외할머니도 그때 같이 모시고 계셨는데 그때 따라가셔서 그 충격으로 제가 어릴 때 들었는데 그 치매 이런 게 오셔가지고 빨리 돌아가셨다고 예 그러더라고요.
음, 어.
네.
그 어머님이 그 이런 치과 의사세요?
예, 예, 예.
어.
음.
아버지는 그 무슨 인텔리셨나 봐.
예, 아버지는 그 김책공업종합대학 졸업생이라서 기계 쪽에 예, 그쪽 일을 많이 하셔가지고
아. 그런데 그런 그 인텔리들을 동생이 군대를 기피했다고 쫓아내요?
음, 네. 그래서 그쪽에 가서도 한 2년 동안은 그 리 같은데 그 읍도 아니고 쑥 저 안쪽으로 쑥 들어간 리 같은 데다가 배치해가지고 거기서 처음에 어머니하고 뭐 아버지는 무슨 도시건설 때 노동자로 예, 그 집 짓는 일을 한 예, 2년 했대요.
어. 산골. 거기서 뭐 했어요? 노동자로, 집 짓는 일을 하시다가, 아,
예. 그러다가 2년 후에 배치를 해서 그랬던 뭐 군병원 치과 의사로 다시 발령받고 예, 그리고 아버지는 뭐 탐사 설비 설계 기사로 배치돼서 예, 이렇게 뭐 조금은 좀 사는 게 그랬는데 어쨌든 저희 아버지도 그 후유증으로 엄청 드시지 않던 술을 많이 드셔가지고 예, 저녁마다 계속 그 뭐야 술 이렇게 주정하시고 해서 그런 기억이 나요.
그 다음에, 어, 어,
예, 예, 그쪽에서 사시다가 이쪽에 너무 이렇게 그쪽에 와가지고 뭐 옥수수밥이라는 걸 난생 뭐 들어보시지도 못하다가 거기 오셔서 계속 옥수수밥 뭐 이런 걸 드시면서 예, 시골에서 이렇게 타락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예, 술도 많이 드시고 그래서 딱 예, 그런 것 같아요.
어, 너무, 음, 어, 그 뭐, 우리 장혜경 씨는 출신 성분 때문에 뭐,
예. 네. 저는 출신 성분 때문에 제가 그런 데서 조금은 뭐야 로 시험을 잘 못 쳐가지고 그런 데서는 조금 제한이 안 됐는데 저희 오빠가 그 출신 성분 때문에 엄청 많이 제한을 받았거든요.
음,
중학교 3학년 때인가 그림 미술을 아주 잘했어요. 그래서 그 이렇게 예술 전문 청진 예술 전문학교에서 시험 치러 와서 예, 이렇게 소묘 같은 걸 했는데 거기서 저희 오빠가 제일 잘 그린 거예요.
음, 음,
그래서 당첨이 돼서 예술 전문학교 갈 사람은 저희 오빠인데 나중에 보니까 2등이 된 사람이 갔더라고요.
음,
그래서 그 왜 그렇게 됐지 하고 알고 보니까 아버지 토대가 걸려서 예, 안 됐다고 그러더라고요.
음, 어,
예, 그래서 또 한번 피해를 오빠가 받고 그다음에 오빠가 졸업하는 당시에 평양 건축대학을 그 지망을 했는데 그 그림을 잘 그리고 하니까 건축 쪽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그것도 또 뭐야 토대 때문에 안 된다고 그 본트 무슨 대학에서 본트를 받은 거 예, 예.
예, 예. 튀어. 여기 말하면 튀어. 어,
그거를 또 오늘 간부자식한테 빼앗겨서 아오지 운독 석탄대학인가 그걸 받은 거예요.
빼앗기고. 어,
그래서 오빠가 거기 갈 바엔 안 간다 포기하고 5년 동안 사회에서 계속 그 일하면서 사회에서 5년을 참고 5년 만에 그 우리 어머니가 그래서 그 하도 그때는 군병원에 다니다 보니까 조금 안면이 있었어요.
음, 어,
그래가지고 그 뭐 분당 뭐 이런 데 찾아가서 이렇게 그 이거 위조를 했어요.
예.
이거 네 그런 것까지 다 해가지고 출신성 뭐 어쨌든 그런 거 좀 많이 좀 해가지고 5년 만에 오빠가 그래가지고 그 김책공업종합대학에 예, 그 시험을 쳐가지고 붙은 거예요.
출신 성분을?
예, 그래서 네, 어머니가 막 마지막에는 너무 오빠가 공부도 잘하고, 예, 다 인테리 집안이니까 분명 공부는 시켜야 되겠는데 계속 이게 잘 안 되고, 뭐 토대 뭐 이런 걸로 계속 걸리고 이러니까 마지막에는 그런 방법을 막, 아, 그래서 그 위조를 했는데 걸렸어요.
어, 어머니가 또 대단하시네. 음, 안 걸렸어.
그래가지고 운독석탄 대학을 위조가 뭐냐면 운독석탄 대학을 그 못 가고 그 저 뭐야 다른 저 평남도 온천에 우리 어머니 고향에 그쪽에다 오빠를 저 뭐 편입인가 무슨 입학 그런 걸로 바꿔놨어요.
응.
그래서 그쪽에서 어떻게 해보려고 그랬는데 그게 또 거기서 다른 사람이 어떻게 씹은 거예요.
아,
그걸.
아.
그래서 못 가고 다시 와서 할 수 없이 안 되고 5년 동안 일하다가 그때 5년 좀 지나서는 조금 그런 게 조금 완화된 것 같아요.
그게 완화가 된 게 아니고,
예, 그래가지고 세월이 조금 그러면서 조금, 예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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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김일성이가 동유럽을 방문을 했는데 독일의 동독의 그 호네케르 학생 소년 궁전을 가서 어린이가 나와서 꽃다발을 <laughs> 주는데 야 너는 장래 희망이 뭐냐 이렇게 물어봤다는 거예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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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물어봤는데 그 독일 어린이는 과학자가 되겠다고 이렇게 자랑스럽게 얘기를 했는데 평양에 돌아와서 그 남자 어린이가 나와서 꽃다발을 줄 때 너는 장래 희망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자기는 예술인이 되겠다고 이제 얘기를 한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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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니까 김일성이가 충격을 받은 거야. 야, 독일은 엄청 잘 사는데 독일 어린이는 과학자가 되겠다 그러는데 우리는 독일에 비해서 엄청 못 사는데 우리나라 어린이는 예술인이나 되겠다 그래가지고 이거 되겠느냐.
음, 네, 음, 아,
그래서 실태 조사를 해보니까 공부를 잘하는 애들은 하여튼간 다 출신 성분이 안 좋아.
네, 다섯 개, 예, 네,
다 출신 성분이 나빠. 그래가지고 야 이렇게 되면 이게 나라가 이게 뭐가 되겠냐. 김일성이가 그다음에 불호령을 내려가지고 출신 성분이 나빠도 기술대학에 다 보내라.
네, 네. 아, 그래서 김일성 종합대학은 안 되고, 김책공업 종합대학은 괜찮다 해서, 예,
그래가지고 김일성 종합대학은 안 되고 그러니까 기술대학은 가도 되고 그러니까 여기를 말하면 공과대학은 가도 되고 이런 뭐 그 문과 여기 말하면 문과 김일성 대학 이런 데는 안 되고 그래서 나도 그때 신의주 경공업대학을 겨우 가게 된 거예요.
음, 네, 네. 아, 그러실까.
오빠가 지금 몇 년생이에요?
지금, 아, 1969년생이에요.
아, 그러니까 그때가 맞아요.
예, 네,
그래가지고 그런 일이 그때 이제 있었죠.
음, 음.
어, 그래서 그 오빠는 지금 뭐 북한에 계세요?
아, 그래서 오빠도 졸업 말기쯤 되면서 평양에서 계속 이렇게 공부하면서 이렇게 여러 사람들이 말도 듣고 뭐 그러면서 아마 이게 한국 사회에 대해서 조금 눈이 텄나 봐요. 그리고 내가 이게 졸업해도 토대도 걸리고 이러니까 앞으로 장래가 아무리 공부를 잘해도 설 자리가 별로 없을 것 같다.
어,
그래서 졸업 말기에 예, 도망쳐서 여기로 와서 오빠가 먼저 와서 저희들을 다 이렇게 예, 인도한 거예요.
도망친 거예요? 오빠가 먼저 왔어? 오, 그랬구나.
그래서 그때 오빠가 와서 11월 달인가 그때 여기 대학에 가려고 하니까 연세대나 고려대는 다 끝났더래요.
오빠는 또, 어,
그래서 그때 될 수 있는 건 한양대밖에 없어서 나이는 빨리 들고 그때 29인가 30살인가 그때 그랬어요.
어,
그래서 한양대 편입해서 2학년으로 그래서 그거 졸업하고 예, 지금은 예, 현대모비스에 다니고 있습니다.
오, 현대모비스.
예, 예, 차장인가 뭐 하고 있습니다. 예, 차장, 차장.
사장까지? 사장?
네네.
오, 진짜 도망치길 잘했네.
네. 네. 그래서 오빠는 와서, 아, 자유의 세계가 이런 거구나. 내가 공부해서 여기는 내가 얼마든지 열심히 노력하고, 응, 그러면 얼마든지 성공하는 게 이게 한국 사회다. 그래서 나는 이쪽으로 온 거 너무 자기는 잘 됐다고 생각한다. 그래서, 예.
어,
저희 오빠는 어쨌든 한국에 온 게 어쨌든 롤 모델처럼 잘 살고 있어요. 예.
자기는 잘 못 사나?
아, 저는 이렇게 공부를 좀 하기 싫어해서 <laughs> 마지막에 중도, <laughs> 이제 그까지 성공, 글쎄, 그까지 <laughs> 그렇진 않는데, 아, 아무튼, 네.
아니, 자기 지금 잘 살고 있잖아. 아니, 접대 여기 실장인데,
그래서 오빠 영향으로, 네, 저희가, 예, 이쪽으로 많이 오게 됐습니다.
여기 뭐, 어, 그랬구나.
네.
어, 그러면 중국에서는 얼마나 있었어요?
오빠가 4년 있었어요. 저희는 그 직접 꿀다 보니까 예, 직행으로 왔고 오빠가 4년 동안 엄청 고생 많이 했어요.
중국에서?
거기서 예, 저 어디야 그 제일 끝쪽 거기서 뭐 나무 토 이거 하는 거 나무 채벌하는 거 벌목 예, 그거 하면서 엄청 고생하다가 또 그다음에 원형어선 같은 거 이렇게 배 타는 것도 그것도 해봤대요.
벌목, 벌목. 어, 어.
예, 그것도 엄청 힘들더래요. 그것도 하다가 예, 예, 예.
아, 그러니까 어렵게 찾은 자유네요, 진짜.
그리고 또 간판 만드는 일을 또 구림 좀 짧으니까 간판 만드는 일을 하다가 교회 한국 교회 같은 거 운영하시는 쪽을 만나가지고 그쪽에서 교회 다니면서 아 이게 한국 사회에 대한 것도 많이 알고 아 이쪽으로 그래서 길을 알게 돼가지고 예 메콩강으로 오는데 6명인가 왔다는데 순 자기 노력으로 왔대요.
어, 아, 어,
이게 고무 쪽배 같은 거 타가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오는데 6일 동안 그 쌀을 다 이렇게 쪽배에다 실었는데 다 떠내려가가지고 6일을 굶으면서 예 자기네가 악어한테 잡히지 않은 게 얼마나 천만다행인지 모르겠다고.
음. 그 악어가 막, 그러니까 메콩강에 그 악어가 막 그래서 특히 그 뭐 생리하는 여성들이 있으면 악어가 달려들어가지고 그
예 그때 네, 막 달려든대요. 예, 예. 그때 2001년도라서 그때는 막 이렇게 브로커 선이 없었대요. 그래서 자기네가 힘으로 그냥 그렇게 왔대요.
그래, 응.
그래서 그때 고생하던 생각, 그다음 태국 감옥에서 고생하던 생각, 막 그 생각하면은, 아, 아무것도 아니라고.
음, 그 오빠한테는 이 자유가 특히 특히 중요하게.
예, 예. 네, 특히, 예, 저 그런 것 같아요. 네.
우리 장혜경 씨는
아, 저도 그렇죠. 근데, 아, 후회하진 않습니다.
후회하진 않아?
제가 조금 더, <laughs> 뭐, 그 공부랑 더 잘해서 더 잘 됐으면 또 더 좋긴 하겠는데, 그래도 제 직업에 뭐, 어쨌든, 뭐, 아들을 뭐, 공부시키고, 뭐, 어머니 같이 모시고 있고, 온 가족이 다 왔으니까, 그런, 예, 아, 다른 혼자 오신 분들보다 그런 외로움도 없고, 특히는 뭐, 북한의 체제에 비하면, 거기는 그 다니는 그 뭐 자유도 없어가지고 평양 가는 것도 이렇게 승인번호가 있어야 돼서 가고 이러는데 여기 한국 사회는 해외여행, 해외 같은 것도 제 마음대로 갈 수 있고 어디 예, 예, 일본 여행도 그래서 갔다 왔습니다.
음, 해외 갔다 왔죠?
그 북한 같은 데서는 꿈도 못 꾸는 거죠. 근데 일본 여행도 갔다 왔죠.
예.
어쨌든 여기 오면은 말의 자유, 뭐 다니는 것의 자유, 뭐 자유가 언론의 자유 너무 많으니까 예, 뭐 진짜 한국이 대한민국에 온 것을 너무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. 그런데 여기 같이 살아보면서 사시는 분들이 북한에 대해서 가서 살아보지 못해서 그러는지 이렇게 너무 북한에 대해서 잘 모르고 동조하고 그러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그게 조금 안타깝긴 한데 그분들도 한번 이렇게 체험해 보시면은 그런 말을 입 밖에 못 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근데 뭐 체험하는 건 또 그렇고 <laughs> 어쨌든 조금 안타깝긴 합니다.
다시 가라 그러면 갈 거예요?
<laughs> 네. 저는 그 고향이 그리워서 조금 가서 방문하라면 하지 가서 살라면 그 체제에서는 단 하루도 못 네, 단 하루도 못 살겠습니다.
이제는 단 하루도 못 살겠다.
네, 그쵸.
그랬구나. 아유, 우리 장혜경 씨, 그 오빠, 정말 대단한 그 모험을 하셔가지고 가족을 다 구출을 해냈네요.
<laughs> <laughs> 네, 그랬어요. 네,
그러니까 오빠의 경우에는 본인의 자유만 개척한 게 아니라 식구의 자유를 개척을 해가지고,
음, 음, 네, 네, 그랬습니다.
서빙, <laughs> 홀서빙, 접대원.
네, 뭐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, 네, <laughs> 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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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이, 그래요. 추석, 마지막 추석 잘 보내시고. 네, 수고하셨어요. 예, 고맙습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